네 선물 사왔다.
너 자꾸 그런 쓸데없는 일이나 하자고 할 거면 여기 오지 마라.
야, 내가 여기 뭐 오고 싶어서 오는 줄 알아?
돌아서 가죠. 원래 있던 곳으로 내가 없던 곳.
도철아, 나야. 나한테 빨리 연락 좀 해줄래?
날 사랑하지 말아요.
무슨 일인지 나한테 말을 해야 돼.
나 한 번만 믿고 도와줘.
남을 테니.
속아줘 다 어떤 말이든 지금 어색한 날 알고 있든 눈 감아줘 등지고 걸어가줘. 아픈 사랑보다 아픈 건 없단 말.
그 아픈 기억이 남기 전에 돌아가줘.
너도 내가
그리움과 이별이 눈물뿐인 만남보다는 덜 아프겠죠.
용기가 없는 놈이라고 생각하니?
안 해.
또 거짓말을 해.
용기가 없는 건 나야.
또 거짓말을 해. 또 거짓말을 해.
이게 뭐야?
진짜 조금만 더 시간을 주십시오. 마지막 부탁입니다, 형님.
이제 안 갚아도 돼. 너 혈액형이 뭐니? 네가 그런 표정 짓는다고 뭐가 달라질 것 같아?
야, 이거는 내 통장에 넣어주라. 가방 안에 있거든? 너 내 통장 잊어버리면 안 된다.
알았어. 너 퇴원하면은 우리 바캉스 가자. 어?
또 거짓말을 해. 또 거짓말을 해.
뭐? 뭘 개새끼야? 어? 내 돈을 나 씨. 없어. 다 썼어.